밤새 푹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 단순한 한마디 속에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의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수면무호흡증인데요. 이 질환은 심장질환의 조용한 공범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연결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그냥 코골이가 아닙니다. 잠든 사이 숨이 10초 이상 멈추는 증상이 반복되는 상태. 이게 바로 수면무호흡증입니다. 특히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은 중년 남성, 비만 체형, 목둘레가 굵은 사람에서 흔히 나타나죠. 하지만 단순히 숨이 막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심장과 뇌 전체에 산소 공급이 끊기는 순간이 반복된다는 사실. 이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몸은 밤새 긴급 모드로 작동 중입니다. 숨이 막히면 산소가 떨어지고 뇌는 위험 신호를 보내며 몸을 깨웁니다. 이 과정이 밤새 수십 번 반복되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되고 심장은 휴식 없이 과로하게 되어 결국엔 고혈압, 부정맥, 심근경색, 심부전 위험이 급상승합니다. 실제 통계 수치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고혈압은 약 2.89배 상승, 심방세동 부정맥은 3.3배, 심근경색 2배, 심부전 2.5배, 전체 심혈관 사망률은 최대 4.8배 증가합니다. 그리고 특히 약물로도 잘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환자 중 83%가 수면무호흡증을 함께 앓고 있다는 통계는 충격적이죠. 이미 심장질환이 있다면 더 위험합니다. 심방세동이 있는 환자는 치료 실패율이 높고 재발이 잦아집니다. 심부전 환자의 펌프 기능은 더 악화되고 호흡곤란은 더 힘들어집니다. 이들 중 수면무호흡증 동반 환자의 사망률은 무려 4배 높아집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은 수면다원검사, 가장 효과적인 치료는 양압기 치료. 양압기를 5년 이상 사용한 환자들은 심혈관 사망률이 절반 이하로 낮아졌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오늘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단순한 코골이는 없다. 지금 느끼는 피로감이 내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다면 하루라도 빨리 검사를 받고 치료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심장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첫걸음입니다.